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통일을 연구하고 있는 학자 김태원이라고 합니다. 지난 1994년 7월 기억하십니까? 북한의 방송들은 7월 9일 낮 12시 특별방송을 통해 김일성 동지께서 서거하셨다는 것을 인민들에게 알린다. 이렇게 김일성 주석이 사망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당시 25일로 예정됐었던 최초의 남북 간 정상회담을 앞두고서 갑작스럽게 전해졌던 이 소식에 전 세계가 놀라워했던 기억, 지금도 꽤나 많은 분들이 떠올리고 계실 텐데요. 어느덧 그로부터 30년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김일성 주석의 생존 당시 그리고 사망 이후에도 북한은 여전히 김일성의 신화 속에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항일투쟁을 이끈 전설 속 장군, 민족의 영웅, 탁월한 지도자. 그런데 이런 김일성 주석의 신화는 과연 사실과 진실에 바탕한 걸까? 한 번쯤 생각해 본 적 없으신가요? 저희 방송은 올해 김일성 주석 30주기를 앞두고 앞으로 8차례의 특집 방송을 통해 김일성 주석의 진짜 모습을, 역사적 진실을 짚어보며 알아보고자 합니다. 김일성 사망 30주년 특집, 김일성 신화 너머의 진실 함께 하시면서 김일성의 신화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제1화부터 4화까지 함께해 주실 초대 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려대학교 북한통일연구센터 정교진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박사님.
아, 예, 반갑습니다.
그리고 방송을 통해서 김일성 주석의 생애에 대해 연구하고 또 책을 펴내신 두 분의 얘기 함께 전해드릴 텐데요. 러시아 출신으로 북한 문제에 관심을 갖고 서울대학교 등에서 공부를 하고 또 현재는 국민대학교에서 연구원으로 있으면서 김일성 전기라는 책을 펴낸 북한학자 표도르 제르체즈스키, 한국 이름 이휘성 박사의 도움 말씀 전해드립니다. 또 조선일보 기자 등 언론인으로 북한 관련된 보도들과 또 북한 연구를 해오는 가운데 김일성 신화의 진실 이란 책을 펴낸 김용삼 기자의 말씀도 함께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김일성 주석의 출생과 또 어린 시절에 대한 얘기를 역사적 사실들에 기초해서 추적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정교진 박사님, 김일성 주석이 사망한 지 무려 30년이 지났잖아요. 그럼에도 김일성 주석의 생애에 대한 진실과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짚어보고 또 생각해봐야 되는 이유, 뭐라고 보시나요?
노동신문 5월 17일자 정론을 보게 되면 전위거리 준공식이 있었거든요. 이 거리가 김정은 조선의 대표적 창조물이라고 하면서 마지막 부분에는 대를 이어 세대가 바뀌어도 연대와 연대를 줄기차게 이어지게라는 단어가 집중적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준공식에 김주애도 참석을 했는데 4대를 염두한 내용이라고 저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3대와 4대까지 승계하려는 근거를 북한에서는 바로 백두혈통에서 찾고 있습니다. 백두혈통의 시작은 다 아시는 것처럼 김일성부터 시작되고 김일성의 항일 빨치산 신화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김일성의 신화가 진실이냐 거짓이냐에 따라서 현재 북한 정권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백두혈통 4대. 정말 말만 들어도 참 이게 가능한 얘기인가 싶은데, 그럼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김일성 주석의 출생과 어린 시절에 대한 얘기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시계를 먼저 1912년으로 한번 되돌려 볼까요?
1912년생이고 그 태어난 곳은 칠골이라는 마을입니다. 평안남도 평양부 용산면 하리 칠골 마을이었습니다.
1912년 4월 15일 평안남도 대동군 고평면 남리라는 곳입니다.
네, 이휘성 박사와 김용삼 기자의 말씀 연이어 들어봤는데요. 정 박사님, 그러니까 이 두 분이 얘기하는 1912년이 바로 이 김일성 주석이 출생한 해고, 두 분이 조금 다르게 말하긴 했지만 태어난 곳이 지금의 만경대인 거죠?
이희성 박사님은 칠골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그 칠골은 김일성의 외가가 있던 마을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 박사님은 김일성이 외갓집에서 태어났다라고 제시하고 있는 거죠. 물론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대체로 여성들이 출산할 때 친정집에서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이 박사님은 그 근거로 1960년 6월 4일에 노동신문 기사에서 칠골 외가에서 탄생하시고라는 내용이 나온다는 겁니다. 하지만 대체로 북한 학자들은 만경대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칠골이냐 만경대이냐 크게 그게 논쟁거리가 될 수 없는 게 칠골이 현재는 만경대 구역 칠골 일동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칠골이 현재는 만경대 구역에 속해 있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사실이, 이 우리가 알고 있는 김일성 주석의 원래 이름이 김일성이 아니라 김성주인 거죠?
예, 뭐 이거는 우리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laughs> 다 아는 거죠.
네.
김성주인데 성이 이를성, 그다음에 이제 구루주 해서 조국의 뭐 기둥이 되라는 뜻으로 이 작명을 교육자였던 김성재 외조부 강돈욱이 작명을 했다라고 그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시 그 김성주의 출생으로 한번 이제 좀 돌아가 보죠. 이 시기가 바로 우리가 일제 나라를 그 빼앗겼었던 일제 강점기가 막 시작됐던 그런 시기인데 당시에 좀 시대적 배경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그러면 조금 이제 좀 거슬러 올라가서 일본이 이제 서구식 근대화를 받아들이면서 그 근대화를 목표로 해서 메이지 유신이라는 정치 개혁을 하고 그 이후에 대륙 진출을 꾀하게 됩니다.
네.
이제 그 이후에는 이제 청일 전쟁도 있었고 러일 전쟁도 있으면서 많은 또 힘을 얻게 됐죠. 동시에 영국과의 영일 동맹, 그다음에 미국과도 비일 비밀 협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또 같은 해에 조선과 을사늑약을 맺으면서 외교권을 박탈하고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바로 1910년에 한일 합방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바로 일제는 한반도에 조선 총독부를 세우는데 조선 총독부는 입법, 행정, 사법, 군대의 모든 통수권을 가지게 됩니다. 걷다가 현병 경찰 제도를 만들어서 조선을 강력하게 통제하게 되는 거죠. 또 한편으로는 일본식 교육을 실시해서 조선인을 일본 사람으로 만들려고 애를 씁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저항들이 여러 가지로 이제 일어나는데 의병 운동도 있으면서 또 한편으로는 서양에서 선교사님들이 많이 들어오십니다.
음.
특히 평양에서 선교사님들을 집중적으로 활동하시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1907년에 평양 대부흥 운동이 강렬하게 일어납니다.
음. 네.
뭐 평양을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그때 이제 불려주고 되는데 그만큼 개신교의 영향력이 커지게 되고, 근데 서양 선교사님들이 교회만 세우는 게 아니라 학교를 세워서 조선인들에게 신앙뿐만 아니라 민족주의, 자유주의, 독립 정신을 키워줍니다.
맞습니다. 네, 지금 박사님께서 이제 말씀해 주시는 걸 듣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김성주라는 인물이 태어났고 또 이런 시대적 배경은 어린 김성주에게 아주 많은 영향을 줬을 거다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그리고 그에게 아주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인물이 바로 부모님. 이 어머니와 아버지는 과연 어떤 인물들이었는지도 참 궁금해요. 김용삼 기자와 이휘성 박사의 얘기를 잠시 들어보시죠.
아버지는 김영직이고 어머니는 강반석 사이에서 태어난 걸로 그렇게 조사가 돼 있어요. 3.1운동에 참여했는지 안 했는지는 뭐 기록이 없고, 단지 그 김영직이 그 민족주의적인 성향의 사람이었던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김영직이 평양 그 숭실학교 출신인데, 이 숭실학교가 기독교 학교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다니면서 일찍부터 이 기독교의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
그 다음에 그 이후에 그 감옥에 갇혔고 뭐 이런 기록들이 나와요.
지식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본 정권은 그 식민지 정권을 대단히 싫어했던 사람들도 사실이고, 김형직 선생님 3.1 인민봉기에 참가자였던 것은 사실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두 분의 말씀도 김일성 주석 아버지는 김형직, 어머니는 강반석이란 분인데 특히 아버지가 독립운동을 했던 걸로 알려져 있었다라는 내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북한이 주장하는 것처럼 이제 3.1운동을 주도했다 혹은 3.1운동에 참여했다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두 분의 의견이 조금 다른데 어떻게 보세요?
두 분의 견해가 다른 지점은 한 분은 김형직이 3.1운동에 참여했는지 잘 모른다.
네.
그리고 다른 분은 3.1운동에 직접 참여했다고 했는데 그 장소를 평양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김형직은 3.1운동에 참여했지만 평양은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미국 하와이에서 박용만, 근데 박용만이 누구냐면 무혈투쟁 통해서 독립을 앞세웠던 사람입니다. 그 박용만의 지도를 받고 돌아온 장일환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장일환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조선국민회에 바로 김형직이 가입을 하게 됩니다. 이 조직은 일제에 대항해서 무력투쟁을 추구했고 그런 가운데 김형직도 감옥에 수감되기도 했습니다. 김형직은 감옥에서 1918년에 나와서 바로 중국 변경지역인 중강진으로 이사를 갑니다. 그게 1918년인데 그래서 저는 거기서 김형직이 3.1운동에 참여했다. 그리고 이제 1919년 3월 달에 3.1운동을 하고 5월 달에 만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근데 이 사실에 대해서 숭실학교 같은 출신이면서 이 조직에 가입했던 배민수 목사님이 증언해 줬는데 이 배민수 목사님은 이승만 박사의 대통령 취임식에 대표 기도를 했던 인물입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김일성 주석의 어머니는 이제 기독교 영향이 큰 가정에서 태어난 이제 독실한 기독교인이었다. 그렇다면 이제 이런 사실이 김성주에게 미쳤을 영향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 이름이 그 반석이란 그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반석하면 분명 기독교식 이름입니다. 북한에서는 이 반석을 다른 한자로 석을 돌석자가 아니라 주석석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강반석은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그의 아버지 강도눅은 장로교 장로로서 칠골교회와 또 창덕교회, 또 창덕학교를 세워서 교장으로 봉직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1923년인데요. 김성주가 12살 그때부터 1925년까지 한 1년 9개월간 외가에 지내면서 창덕교회하고 창덕학교를 다닙니다.
이 당시 아무래도 기독교의 영향을 받은 것은 저는 맞다고 그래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니까 진짜 이 김일성 주석은 항일 운동을 하던 이제 아버지를 두고 조금 이제 기독교적인 성향이 강한 가정 환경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다라는 얘기를 이제 계속 좀 듣게 되는데요. 이 김형직의 가족들이 그러다가 어느 날 이제 만주로 이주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 만주에서의 생활에 대해서 북한에서는 이제 얘기하기를 독립운동가의 가정으로 궁핍한 생활을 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만주로 이주한 배경 그리고 김형직 가족의 생활 형편은 어땠는지 혹시 뭐 좀 객관적인 사실로 알려진 게 있나요?
예, 1919년 3월달 3.1운동에 참여하다가 검거령이 떨어져서 5월달에 압록강을 건너서 임강현으로 갑니다. 바로 이제 그게 압록강 동만주 지역입니다. 당시 이제 김성주도 같이 갔다고 그렇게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김형직은 여기서 순천의원이라는 간판을 걸고 의료 행위를 합니다. 그래서 독학으로 의술을 배웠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네.
그러면서 이제 의원을 차리자마자 숭실학교의 이제 동문이면서 그 당시에 강복단의 뭐 사령관 오동진이 친하니까 뭐 세브란스 의학 전문학교 가짜 졸업증을 만들어 줬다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다가 1921년 장백현 팔도구에 이주해서 돈벌이를 합니다.
아, 네.
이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 생활 형편이 좀 어렵다.
네.
그거는 조금 좀 넉넉하지 않았을까.
네.
당시 일본의 기록을 따르면 김형직 가족 재산이 1,000엔 정도, 당시 만주에서 2년간 벌어야 될 금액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럼 형편이 결코 어려운 네.
예, 그래서 이제 독립운동가들도 많이 도와줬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아. 여기서 이 만주 시기가 중요한 게 바로 이제 이곳에서 훗날 김일성이 되는 그 김성주가 이 공산주의를 처음 접했다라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전에 이제 김성주는 아버지의 죽음이라는 큰 사건을 겪게 돼요. 그 얘기를 김용삼 기자를 통해 들어보시죠.
아버지 김형직이 만주로 이주해서 일종의 이제 무면허 의사 행위를 해가지고 만주 장백현 일대에서 돈을 제일 많이 번 부자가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운동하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우리도 좀 도와달라고 아픈 사람들, 부상당한 사람 치료도 해주고 그리고 몰래 뒷돈도 대주고 뭐 이랬는데 공산주의 계열 사람들은 전혀 이제 지원을 안 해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산주의 계열 사람들이 왜 우리는 안 도와주냐 그래가지고 이제 테러를 가해서 그 테러 후유증으로 죽어요, 아버지가.
그러다 보니까 잘 나가던 집안이 하루아침에 풍비박산이 난 거예요. 이제 그 가장이 죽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 그 잘 살던 집안인데 아버지가 공산주의자들에 의해서 테러로 죽고 난 다음에 집안이 막 몰락을 하니까 강반석은 세 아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그 동네에서 그래도 먹고 산다고 하는 이 공안대장 중국 사람에게 시집을 재가를 간 거예요. 김일성 전기나 이 북한 전기에서는 뭐 강반석이가 뭐 삭바느질하고 뭐 빨래를 해서 번 돈으로 자식 그 학비를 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이 중국인 양아버지의 물질적인 지원으로 그 학비가 비싼 길림 용문중학에 입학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이 소년 시절에 이 감수성이 예민하던 그 당시 나이가 아마 14살 정도였었던 걸로 그 나오는데, 이 친구가 이제 완전히 비행 청소년이 된 거죠.
네. 게다가 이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그 김성주 어머니가 또 김성주를 이제 포함해서 세 아들을 키우기 힘들어서 뭐 재혼을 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 그 역사가들이 찾아낸 좀 사실에 가까운 것 같은데, 그런데 이 김일성의 회고록에서는 또 이런 내용이 전혀 언급이 되지 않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들이 김성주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이제 이 자료들을 보면 이제 김성주가 이 팔도구 어린 시절을 보낼 때 아주 개구장이 아주 악동으로 이렇게 소문이 났다고 합니다.
예. 아, 그래요?
부모들의 그 걱정을 많이 끼쳐서 이 걱정을 하던 이 부모는 김성주가 조선글도 깨우칠 필요도 있다고 생각되어서 만경대로 돌려보냅니다.
네. 어.
근데 이것이 이제 북한에서 선전하고 있는 배움의 천리길입니다.
네네네.
근데 이제 그 김 기자님이 이제 김성주가 14살에 비행 청소년이 되었다고 하는데, 저는 그 당시에 이제 김성주가 12살, 1923년부터 14살까지 외갓집에 이렇게 있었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외조부가 장로님이고, 그래서 이제 교회 생활도 하면서 나름대로 성경도 배웠을 겁니다.
음.
이제 그런 부분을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이제 물론 이제 그의 부친 이제 김형직이 1926년에 사망하기 1년 전에 다시 이제 김성주가 만주로 돌아오기는 합니다.
음. 음.
근데 이제 그 김형직이 공산주의자들에게 테러를 당했다는 거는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김성주가 공산주의자가 되었을 때 이 사실을 아는 김형직의 아주 친한 동료가 김성주를 향해서 어떻게 다른 사람도 아닌 형직의 아들인 내가 공산주의 길을 간단 말이냐, 야단을 쳤다는 겁니다.
어. 네. 어. 음.
강반석의 이 재혼, 재가에 대해서는 김일성 연구를 아주 집중적으로 한 이명령 교수님이 처음으로 1974년에 제시를 한 건데, 그 뒤에 이제 몇 사람이 같은 주장을 합니다.
네. 음.
근데 이 주장은 당시 무송에 살던 어떤 한 사람의 증언, 이름도 이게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요?
강익수라고. 근데 이제 강반석이 무송에서 400리나 떨어진 안도에 이사간 이유와 더불어 김성주가 당시 최고의 명문이면서 학비도 비싼 사립중학교인 용문중학교를 들어간 것에 대해서 어떤 이해를 시키는 대목이 아닌가. 그래서 저도 뭐 그 정도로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얘기를 듣다 보니까 또 이제 궁금해지는 게 이 김성주가 한마디로 그 학비도 <laughs> 비싸다는 그 명문 사립 길림 육문중학교로 가게 됐잖아요.
네,
굉장히 힘든 시절을 보내서 이제 그런 과정으로 이제 성장을 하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또 이게 좀 생각하는 게 학교에서 제일 중요한 게 또 이제 선생님의 영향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이제 김성주가 그 길림 육문중학교에서 상회라는 선생님을 통해서 공산주의를 처음 알게 됐다라고 하는데 이 얘기를 이휘성 박사가 전해드립니다.
예, 그렇죠. 예.
산월 선생님이고요. 그 사람이 그때 공산주의자였고, 그리고 그 자기 학생들에게 레닌주의에 대해서 기초적인 교육을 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우리 김성주는 받았던 그 공산주의 교육은 어떤 뭐 복잡한 이론이 아니고 그 기초적으로 뭐 앞으로 사회주의 거쳐서 공산주의 사회가 있으리라 그 정도 교육을 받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은 그때도 나중에도 제대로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 김일성을 잘 알았던 소련 장교들은 그 친구는 뭐 똑똑한 사람이지만 마르크스주의에 대해서 너무너무 모른다, 그런 언급을 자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떤 복잡한 마르크스주의보다는 뭐 소수민족 개방론 아니면 배급제 경제에 대해서도 관심이 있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정 박사님, 이휘성 박사님 얘기를 이렇게 들어보면 김성주가 육문중학교에서 선생님을 통해서 이제 공산주의를 접하기는 했지만 말 그대로 이제 체계적으로 또 정통으로 배우지는 못했다라는 건데 그런데 북한에서는 또 이런 사실과 상당히 다르게 얘기하고 있죠.
중국 공산당 동만주 지도자 위중민이라고 있는데 그 1935년 코민테른 제7차 대회 때 코민테른에 제출한 보고서 중에서 그 김일성에 대한 평가가 있습니다. 바로 김일성 고려인이고 1931년에 입당했고 23세다. 중국어를 또 할 수 있다.
네.
그다음에 유격대 출신이다. 그러면서 덧붙인 게 뭐냐면 정치 문제에 대해서는 아는 게 많지 않다.
네.
여기서 정치 문제는 바로 이게 공산주의 사상, 막스 레닌주의도 저는 포함된다고 봅니다.
왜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근데 만일 김일성이 자신의 회고록대로 공산당 선언, 국가와 혁명, 임금, 노동과 자본을 비롯해서 막스 레닌주의 고전들을 많이 읽었다면 저런 평가를 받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문중학교에서 그 레닌의 제국주의론을 가르쳤던 상외 그 교사의 김성주에 대한 증언에서도 일본 제국과 조선 지주들을 아주 강하게 증오했었다.
그렇네요. 네.
이런 식으로 증언한 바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김성주가 이 공산주의를 일제를 대항하는데 필요한 하나의 사상 정도 차원으로 이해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다면 역시 앞으로도 계속 말씀 나누겠지만 이렇게 북한 당국이 김일성 주석에 대해서 사실을 바탕으로 내용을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왜곡해서 정말 선전하고 또 교육시키는 이유는 과연 어디에서 찾을 수 있다고 보세요?
요거를 지금 현재 북한의 상황과 연결시켜서 말씀드려보면 현재 북한이 내세우는 주체적 사상이 바로 김정은의 혁명 사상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북한은 김정은의 혁명 사상을 김일성, 김정일주의를 계승하고 발전 심화시켰다라고 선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김일성 주의는 곧 주체 사상이고 이 주체 사상은 또 김일성의 혁명 사상을 말합니다.
네.
김일성 혁명 사상 핵심은 김일성의 항일 빨치산 정신과 항일 빨치산 활동이겠죠. 그러니까 김일성의 사상과 영도의 근거를 다 항일 투쟁에서 이렇게 찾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영웅을 넘어 이렇게 신화적 인물로 묘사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왜곡도 많이 하게 되고 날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김일성 신화 너머의 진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김일성의 출생과 어린 시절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고려대학교 북한통일연구센터 정교진 박사님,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